오래 버텼네, 정말 오래 버텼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 날씨 맑음. 오늘도 예산부터 태안까지 삼백구십 킬로미터를 달렸다. 나는 팔 년차 야생동물 재활관리사이다. 야생동물 조난사고를 수습하고 구조해서 치료와 재활을 돕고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것이 나의 일이다.
그리고 오늘 방생해야 될 수리부엉이가.
얘도 그냥 비행 괜찮으면 바로 나가도 돼서.
아홉 시에 출근하면 직원들과 함께 일일 사육기록표를 보면서 오늘은 어떤 동물이 치료나 재활이 필요하고 먹이는 언제 어떻게 제공할지 계획을 세운다. 요즘 센터에는 보이지 않는 긴장감이 감돈다. 번식의 계절 봄이 되면 솜털이 보송보송한 수리부엉이 새끼부터 삭, 너구리, 황조롱이와 같은 새끼들로 계류장이 가득 차게 될 테니까. 말 그대로 이곳은 야생동물 야전병원이 된다. 현재 센터에는 황새, 수달, 집박쥐 등 칠십 개체의 야생동물이 치료를 받고 있다. 야생동물이 겪는 사고는 생각보다 다양하다. 자동차나 유리창에 부딪히기도 하고 농약을 먹고 쓰러지거나 인공구조물에 갇히기도 한다. 아, 여전히 총에 맞거나 덫에 걸리는 경우도 많다. 밀렵꾼이 쏜 총에 맞았던 흰꼬리수리. 치료해서 야생으로 돌려보냈더니 다시 총알이 박혀 센터로 구조되었다.
다양한 동물이 머무는 만큼 준비해야 할 먹이도 다양하다. 심지어 영양제도 뿌려준다. 가끔 얘네가 나보다 낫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다.
우리가 이 친구들이 자라는데 도움은 주되 그걸 너무 신뢰하게끔 만들어서도 안 돼요. 그러니까 예뻐하지 말고 귀여워하지 말고 예쁘고 귀여운 거 속으로만 생각.
걱정되고 안쓰럽지만 우리는 정을 안 붙이려고 최선을 다해 노력한다. 사람에 대한 경계심을 갖고 다시 야생으로 돌아가야 하니까. 쓰다듬고 싶고 안고 싶어도 꾹 참는다. 고라니 구조 신고가 접수되어 바로 현장으로 출동했다.
뒷다리를 차에다 다쳐가지고.
지금 보니까 여기 골반 쪽도 부러진 것 같고요. 그렇지. 한번 데리고 가서 살펴볼게요.
좋은 일 하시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충남 야생동물 구조센터입니다.
예, 검은 독수리 한 마리가 날지 못하게 아프다 지금.
네. 아, 네네. 저희가 충남 전 지역을 관할하고 있어서요. 구조 중에도 또 다른 구조 전화가 늘 걸려온다. 구조된 동물들의 얼굴에는 두려움이 많다. 사람이 무섭기도 할 거고 자연으로 돌아가지 못하면 어쩌나 걱정도 되겠지. 누군가 나에게 초능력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단 일 초의 고민도 없이 동물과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선택하고 싶다. 그리고 동물들에게 말해주고 싶다. 널 도와주려는 거야. 넌 다시 자연으로 돌아갈 수 있어. 오늘 동물이 또 늘었다. 어제까지만 해도 자연에서 뛰어놀던 야생동물인데 오늘 구조한 고라니의 상태는 생각보다 심각했다.
보시면 척추가 아예 골절이 돼서 결국에는 예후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네, 그럼 고라니는 안락사 케이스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네.
어제의 너와
야생동물을 한 마리 한 마리 최선을 다해 돌보지만 이렇게 사고가 반복되고 끊이지 않는다면 결국 밑빠진 독에 물을 붓고 있는 건 아닌지 가끔 무기력감에 빠지기도 한다. 화가 나고 안타깝지만 지치지 말고 계속 이야기하고 싶다. 야생동물을 보호하고 함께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마음도 결국 우리 몫이라고. 구조 전화가 언제 걸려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유로운 점심을 먹기가 어렵다. 최근엔 야생동물이 얼마나 많은 위험에 처해 있는지 대중에게 알리는 교육용 영상을 제작하고 있다. 어릴 때 내가 보이지 않으면 마당에 있는 개집에 들어가 있었다고 한다. 나는 소위 동물 덕후였다. 동물 이름을 달달 외우고 동물 다큐만 보던 나의 꿈은 야생동물 곁에서 살아가는 거였다. 그 꿈을 이룬 것만 같다.
삼십 분 조금 안 남았거든요. 저희가 충남 예산에서 가다 보니까
야생동물을 구조하는 현장은 생각보다 위험하다. 야생동물을 위협하는 것은 곧 사람도 위협하기 때문이다.
저번에 구조 차량을 끌고 갔을 때 아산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었대. 그래서 그 소방관 그 그때 분들 순직하셨던 그런 일도 있는데 고생한다고 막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때 뭐랄까 두려움을 좀 많이 느꼈지. 실제로 이렇게 도로변에 뭐 동물이 쓰러져 있어서 구조를 하고 있으면 그 옆으로 자동차들이 진짜 빨리 지나가거든.
음, 아, 아찔하네.
그 되게 무섭지.
두렵지만 야생동물이 내 도움을 기다리고 있으니 오늘도 용기를 내야 한다.
아우, 신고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드디어 오늘 작년에 구조한 수리부엉이 두 마리가 자연으로 돌아간다. 일하면서 가장 행복한 순간은 역시 야생동물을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순간이다.
난 아무도 모르게 빈틈 사이에 핀 꽃 아무도 신경 쓰지를 않아.
동물과 내가 겪었던 고생의 시간을 모두 보상받는 것과 같다.
검은 하늘 구름에 가려져 숨은 나의 별을 찾아서 매일 밤 난 기도할 거야.
뒤도 안 돌아보고 야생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서운하지 않냐고 묻는 사람들이 많다.
I'm flying, flying, flying to the sky, sing, singing with the bird.
전혀 서운하지 않다.
일어날지도 모를 기적을 나와 노래해봐.
오히려 잘 살겠구나 안심이 된다.
Flying, flying to the sky.
오늘 하루 아산, 당진, 태안, 부여, 서산까지 총 여섯 시간 삼백구십 킬로미터를 달리며 야생동물을 구조했다.
Shake me up and turn me upside down just like a snow globe. And every time you touch me, I shiver right down to my toes.
운전하면서도 도로변에 쓰러진 야생동물이 없는지 나도 모르게 살피게 된다.
You got a strange effect on me.
이런 게 직업병인 건가?
You know you make me feel so glittery.
나는 내 일을 좋아한다.
You light me up like starlight on a Christmas tree.
오늘도 야생동물의 곁을 지킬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었다.
Every single kiss is like a gift to me.
그럼 퇴근하겠습니다. 야생동물 재활관리사 김봉균 일기 끝.
I love the way you decorate my heart.
Outside it's coming down, but here inside it's warming up. So when you take your time, you turn me on and make my life glow. You got a strange
You got a strange effect.